악몽 선경을 돌아야겠다. 원래 보통 보스 돌고 에픽던전 깨는데 이번엔 깜빡함. 더 미루면 아예 까먹을까봐 지금 돌아야겠음. 휴, 오늘은 좀 되는 날이구만. 9분 조금 더 걸려서 깼다. 빠른 것 같기는 한데 본캐로 깬 지 얼마 안 돼서 빠른 건지 잘 모르겠네. 경험치 보너스도 받음. 후후. 에픽던전 남은 하나는 얼마 전에 6차 한 당나로 깨려고 한다. 마코는 다 뚫어야지. 근데 스펙이 안 돼서 퀵패스 써야 된다. 돈 아깝긴 한데 그래도 17,500 매포로 주화 6개 플러스 솔 에르다 5개 산다고 생각하면 막 나쁘지는 않은 듯. 와! 이제 당나 마코 다 뚫었다. Good good.
A few moments later.
오늘 소울 5배라고 한다. 뭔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. 위대한 떴냐? 겠냐고? 하나가 안 뜨네. 겠냐? 부캐들 싹 돌렸는데 아란으로 위루시 하나 먹었다. 아카이럼이랑 시그너스도 먹음. 와! 그래도 뜬 게 어디냐?
Later.
깜빡하고 아즈모스를 안 할 뻔했다. 보스 돌고 에픽던전 아즈모스 세트로 돌아야 되는데 또 까먹을 뻔했네. 오늘은 맵 배치 보니까 점수 좀 잘 먹을 수 있겠다. 첫 아이템도 아주 맛있는 것뜸. 좋은데. 템 나름 좋게 떴다. 근데 꼭 이러면 이방인에서 보스 나오더라. 아니네. 개꿀. 만점 나왔다. 와! 피통 올라도 만점 가능은 하네. 아주 good good.